막힌 곳 뚫어드립니다. 고압 세척으로 배수관 청소까지 확실하게, 속 시원하게 뚫어주고 배관 세척까지 깔끔하게. 고압 배관 세척기 뚫어뚫어 일일구.
아유, 참. 여보세요? 여기 방배동인데요. 우리 변기가 꽉 막혔어요. 좀 도와주세요.
꽉 막힌 변기에 갖다 대고 살짝 눌러만 주면 뻥, 뻥, 뻥 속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.
어, 싱크대가 꽉 막혔는데 냄새까지 올라와서 아주 미치겠어요. 좀 도와주세요.
싱크대 주방 배수관에서 올라오는 지독한 악취. 원인은 배수관 속 세균과 곰팡이. 갖다 대고 눌러주면 뻥 뚫어주는 것은 기본. 배수관 벽에 달라붙어 있던 곰팡이와 세균 청소까지 깨끗하게.
여보세요? 아, 큰일 났어요. 세면대가 꽉 막혀서 뚫리지가 않아요. 도와주세요. 네?
툭하면 머리카락이 막히는 세면대 갖다 대고 눌러만 주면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것은 기본. 고압 세척으로 평소에 할 수 없었던 배관 청소까지 확실하게. 강력한 살균 소재로 그 많던 세균은 싹 제거해주고 곰팡이 방지 효과까지. 총 사십 회를 사용할 수 있는 본체 두 개, 여기에 피스톤, 연결관 이 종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, 삼만 구천팔백 원. 끝이 아닙니다. 청결하고 위생적인 싱크대 관리를 위한 스타킹 타입의 싱크대 배수구 거름망 수구장까지 무료. 지금 전화주세요.